뭔데 이거?
전설도 별 수 없네.
아 뭐야 토르비욘. 가요.
나 일단 뒤로 돌았거든. 스무스하게.
와 저게 막히냐. 라인 낙사시킬게 내가.
괜히 나.
라인 내가 낙사시킬게 그냥. 아 뭐야 이거.
아, 싫어, 싫어.
야 우주방어야. 야 뭐야 두 대나 막았어 저걸로.
야, 저 새끼 존나 잘 막아.
아 저 라인 개 잘해.
됐다. 버려야지. 실크로 버려야지.
호구님 변수 가능?
변수? 다운. 됐지? 라인 필이야. 라인 방패 얼마 없어.
오, 나 낙사죠?
해봤다. 라인 압박. 라인 다운.
아, 개딸피, 개딸피.
나오면 끈다. 오리사 압박. 힐 밴 맞았다. 아, 이거 솜브라 나오겠는데?
나 실패?
우리 사이드한테.
솜브라 땄어? 그렇지.
아, 김호지.
제발 앞에 떨어져라.
바삐야.
아 겐지 보고 잘못 끌었어. 저거 윈스턴 쉴드부터 깨줘요. 들어오면. 윈스턴 2층에 있는 거 보여요? 윈스턴 2층 가운데 2층 쪽에.
예.
그거 끌어줘요. 저런 거 캐치 한번.
죄송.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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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겐지 땄고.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라인끌.
야, 한조 해야 돼, 한조 해야 돼, 한조 해야 돼. 이거 정리해보자.
화가 라인끌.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땄어.
이거 다 해도 해도 해도.
나 잔다, 나 잔다.
라인 압박해볼래? 라인 압박해볼래? 그렇지.
솔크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솔크 버리시네.
나 실코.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
아 저게 뭐 저렇게 날아가냐? 라인님 저 왼쪽 제가 flanking 각 잡을 테니까. 아 나 뭐하냐. 나 실수 너무 많이 한다. 레킹볼 끄는 타임. 제가 홀딩하고 있을게요. 홀딩 커버 좀. 야 그래 왜 이러냐 아까부터. 레킹볼 돈? 마필.
대각선에
와, 나 고장났다 지금. 아, 저 압박당해요?
나 잘라.
켜줘. 와, 미친 길이 뭐 이래? 까비. 됐다, 나 케어 한 번만 해줘. 아으. <laughs>
뭐가?
거점 싸움 오른쪽으로 해서 레킹볼 낙사 조심.
네, 윙킹 뭐?
땄어.
겐지 필.
뭐야, 저걸 맞춰?
루시오 피드칸이야. 봐드림 죽어 진짜. 나이스.
이거 그냥 거점에서 받아치죠 계속.
확인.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아이고.
아이고 뭐야 발렸다.
아니 거점으로 오지. 죽음 비트 아끼지.
루시반.
와, 나 이거 되게 못 넣게 막네 이거.
비트 아끼지. 어차피 우리 두 명씩 교체하라.
원래 지는 싸움이었는데. 나이스.
루시반.
까비?
너 가.
개피.
돈필 돈필 돈필! 나이스.
예?
루시오 필.
이거 안 돼.
까비. 와우 까비 까비. 레킹볼부터 커버 가능해요?
실크로 다시 호그 해보지.
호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시켜주면 못하는데.
이게 좀 잡아줘. 거점 좀.
오케이.
님들 진입을 해줘야 내가 이걸로 뭐
루시오 땄어 루시오 땄어. 아 우리 정크를 노리더라.
레킹볼 딱필. 레킹볼 잡아줘. 거점 밟아 이제.
어쩜 제가 홀딩할게요. 라인 맞고 없어. 얘 멋있어.
윈스턴, 윈스턴. 죽나?
땄어.
정철 좀요.
돈피깔 땄어.
라인이 우리 투방벽 아니다 이제. 잘해야 된다.
레킹볼깔 필이야 땄어.
윈스턴 거점 들어온다, 윈스턴.
윈스턴 우리 오른쪽 뒤 거점으로 루시 밀 수 있어? 그냥 나가서 끌리지 마요.
걸려.
돈피 땄어.
비트 있어. 비트 쓰자.
레킹볼깔 레킹볼 필이야.
윈스턴 잡아야 될 듯?
아 이거 많이 불리한 싸움 같은데? 뺀다 그냥. 까비.
딱필.
빼자. 한 당겨볼래? 한 당겨볼래? 빨아내자. 도피깔. 아 진짜 도필인데. 오빵 깰 테니까 한 명 비벼줘요.
아, 씨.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윈스 잡아야 돼요.
와, 이걸 막네? 맥크리 피해, 그러지요?
밖에 위도우 있거든요. 위도우 조심하세요.
윈스턴 필이야. 건드림 죽어. 위도 땄어, 위도 땄어, 위도 땄어. 나이스, 이렇게 했어 이거.
저 혼자 다 계속 해버리죠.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반피 땄어. 나이스.
아, 개 힘들다.
불기님 레킹볼 마킹 해줘요. 레킹볼
아이고, 파라다. 신방 가죠, 이거.
바로 그러면 흰방 가야지. 흰방 가야 돼 이거. 흰방 가야 돼. 레킹볼만 정면 타고 우리 흰방 갈게요.
오, 불기에 이렇게 정크면은.
레킹볼 우리 오른쪽 뒤로 도는 거 조심. 레킹볼 끌
아,
끌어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진입이 안 된다 이거.
와, 관리했디.
충전해야.
바로 땄어. 나이스 위도. 거점 홀딩 해드릴게요. 나이스.
하필. 나이스.
바디 다운.
저기
나이스 레킹볼 하드캐리.
아, 형 뭐야?
수면통 뺐다. 흰방 간다 쟤네. 흰방.
나이스.
알았다.
와, 이게 날아가지고.
죽으면 안 돼?
아니 아다리.
야, 미안, 미안.
정말 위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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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 수 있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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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거점 다시 홀딩.
어, 아까운데?
또 다쳤어? 아득한 손. 내 의지에
방금 다 깼거든?
우리가 들어온 거? 밀었어?
정말 많아.
바티 다운? 다 밀어줄게. 다 방 안에 갇혔어.
다 먹자. 천천히 해, 형들. 죽으면 안 돼. 나 이러면 나 타이어더라, 막상. 집중, 다들 집중하세요. 우리 뽕도 있다.
헤헤헤헤.
근데 레킹볼이 상대 낙사가.
시프트 빼놨어요. 파일드라이브 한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찍어줄 수 있어요? 낙사.
나이스. 안 죽지? 오케이.
아깝이다. 아, 저거 땄어야 되는 건데.
레킹볼 반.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죠?
나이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우후! 우후! 아, 이런 미친 바퀴.
개피야, 저거 잡아줘.
더 걸렸어.
아이, 뽀뽀뽀뽀뽀뽀뽀 나이스.
됐어.
나이스.
펜설 펜설 나이스.
와, 이걸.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초반에 똥 쌌는데.
솔직히 나 잘했다 인정?
아, 인정. <laughs> 나 근데 개 좋았어요, 근데 진짜. 아, 너무 고생했어요.
와, 이걸 어떻게 이겼냐?